야, 오늘 걔 나왔는데 한번 보자.
12년 동안 형기를 마치고 교도소를 나온 조두순은 담당 보호관찰소에서도
이 새끼야? 어?
어.
출소 절차를 모두 마쳤습니다.
보호관찰소를 나온 조두순은 이번에도 남부 교도소에서 나올 때 타고 왔던 은색
출소한다는 것 자체부터가
두려워?
관용 모자를 눌러쓰고 흰색 마스크를 쓴 모습이었습니다.
저 생긴 거 보아도 또 사고치게 생겼어. 싸가지 없게 생겼잖아.
관용차로 이송된 조두순은 이동 중에 죄를 지어 저질렀다며 반성하겠다고.
야, 보기만 해도 무섭다, 야. 아니, 마누라는 있어? 어?
네, 사회로 나온 조두순은 앞으로 7년 동안 전자발찌를
마누라 있는 집으로 간대잖아.
<gasps> 어우, 아유, 거기 엄마들 겁나겠다.
착용하고 검찰은 조두순에 대한 특별 준수사항 적용을 법원에 요청한 상태입니다.
위험해서. 나는 생각만 해도.
저놈을 사형을 시켰어야 되는데.
그럼 아기를 그렇게 해놨으면은, 아유, 나는 내.
사형하는 것이 본인한테도 국가에게도 또 그 피해자에게도. 그런데 이놈의 법이 참 우스워서
아니, 그러면 한 25년은 살아야지.
무기징역이라든지
그럼. 아니, 그 집에는 얼마나 분하겠냐. 애를 다 망쳐놨는데. 나 그 마누라 있다는 게 이해가 안 간다. 그지? 어디로 도망가서 따로 살지. 그것도 좀 모질르나 보다, 야. 모질르니까 기다리고 그 집으로 오라고 그러겠지. 나 같으면야 진짜 감쪽같이 어디 가서 살지. 누구 마누라고 표시 안 내고. 좆대가리를 탁 쳐버려야 돼. 원래 저거 그랬을 때 좆대가리를 그날로 쳐버려야지. 그래도 현찮지. 그래도 현찮지. 야, 내가 만약에 내 새끼가 그랬다 봐라. 지금 나오면서도 지금 벌벌 떨릴 거야. 아니, 내 새끼가 그렇다면 안 그렇겠냐고. 얼마나 분해. 아, 나는 내가 생각해도 분해 죽겠네. 화가 나.
단 칼에 없애야 돼. 그래야 가장 현명한 방법인데.
그래야지 애기들을 안 건든다니까.
단 칼에.
아, 이거 얼마, 에이, 조금 살다 나오겠지.
근데 우리나라는 참, 참 희한한 나라야.
엄청 착한 척해.
그러면
착한 척 하는겨. 법이. 아니, 지 자식 아니라고 저걸 법을 저렇게 만드는 거 아니야. 만약에 그 새끼들, 어? 지 자식이라면 서실이 시퍼렇지. 지 새끼라 봐. 어떻게 저렇게 12년 해갖고 딱 내보내냐고.
아, 나온다는 것 자체부터가 말이 안 되는 거야.
응. 아무리 남의 일이라도, 아이고, 나는 얘 생각만 해도 뭐라 지켜. 돈 들여가면서 또 무슨 대통령도 아니고. 아우, 저 새끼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딱 정확한 거는
죽여. 사형.
좆대가리 자르든지 목을 치든지 식물인간을 하든지.
식물인간 해도 골치 아파.
뭘 골치 아파.
왜 식물인간을 해? 사형을 하면 딱 끝나는 건데.
아니, 지구석에 있으라는 거지.
누가 식물인간을 누가 돌봐줘?
아, 얘 핀네 있다며.
아, 예편애가 그 사람 돌봐주고 거기 있겠어?
아니 여태 기다렸잖아 그 미친년도. 그러니까 제 집이로 들여세우지. 나 같으면 야 감히 어디라고 들어오라 그래.
진짜 이렇게 다 감시할 거면 왜 내보내는 거야?
돈 들여가면서.
우리나라 법이 이거 잘못되는 거야.
치.
아우 저런 새끼를 왜 내보내는 거야? 나 이해가 안 가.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 아이 어쩌면 좋아. 어떻게 해. 나는 아우 소리뿐이 안 나온다. 아우 저 식구들은 얼마나 분해겠어. 통곡을 해도 시원찮지. 저 새끼는 또 턴이 나오고. 내가라도 죽이고 싶다.